일본 Mcdonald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본 Mcdonald가 이제 새로운 전략으로 어, 캠페인을 시작하고 있는데, Mcdonald 도쿄 요요기점의 그 사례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 사이에 그 value 세트에 육십 엔을 더 얹어주면, 육십 엔을 더 내고 엘엘 세트를 주문하면 어, 포테이토가 무제한이고 그 다음에 드링크제가 무제한인 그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타베호다이라고 먹을 수 있는 만큼 자기가 양껏 먹는 그런 시스템은 어, 일본에서 아직도 한 번도 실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본인들의 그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일본의 외식 산업이 세계화 과정을 통해서 어, 특별히 어, 미국적인 Mcdonald 기업이 어, 일본에서 어떻게 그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지 그 마케팅 전략을 통해서 우리가 세계화 전략을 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일본에서는 그 미국에서 유명한 그 햄버즈, 어, 햄버거 프랜차이즈인 그 웬디즈가 문을 닫고 철수를 한 바가 있는데, Mcdonald는 그 웬디즈의 철수를 기점으로 해서 어, 커피의 그 신메뉴 개발 및 마케팅 전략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에, 돈을 안 받고 프리로 어, 제공을 하는 등 그 일본 커피숍과 그 패스트푸드점을 모두 한꺼번에 공략하는 그 공격적인 마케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육십오 퍼센트의 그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Mcdonald는 어, 일반 사람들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그 캠페인을 가지고 어, 일본의, 일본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도쿄 요요기를 방문해 보면 학교도 많이 있고 학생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곳인데, 젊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가지고 어, 고객들에게 좀 더 다가가고 있는 그 일본 Mcdonald의 그 현실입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 Mcdonald는 어, 빅 아메리카 캠페인이라는 그 텍사스 버거 상품을 개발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하루에 약 삼백오십억의 그, 어, 매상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파격적인 캠페인과 마케팅 전략 때문에 일본 Mcdonald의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수년 후에는 그 Mcdonald가 모든 패스트푸드점을 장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곧 이어서 또 Mcdonald가 맞춤형 전자쿠폰을 천만 명 고객을 대상으로 해서 실시하고 있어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어, 세계화 상품인 Mcdonald를 가지고 일본 Mcdonald는 획기적인 묘안을 찾아냈는데 그것이 바로 맞춤형 전자쿠폰이라는 것입니다. 고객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각기 다른 할인 쿠폰이 전송되는 시스템인데요. 우리가 흔히 휴대폰에서 사용하는 그, 어, 전송 시스템은 어, 한 가지 메시지를 동시에 여러 명에게 보내는 방식을 취함으로써 자기가 원치 않는 그런 메시지를 받게 되는 형태인데, 예, 이번에 천만 고객 구매 패턴을 일일이 분석한 이 시스템 방식은 고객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각기 다른 할인 쿠폰이 전송된다는 데서, 어, 이, 어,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경영학에서 씨알엠이라는 그런 전문 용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인데요. 고객의 그 눈높이나 고객의 취향에 맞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기 다른 형태로 다가가는 그런 시스템을 말하는 것인데, 메시지가 도착하는 시간이나 전송되는 빈도가 모두, 모두 다르다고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Mcdonald는 그 천만 명에 달하는 고객의 구매 패턴을 일일이, 일일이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고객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주로 사는지를 분석해서 고객이 물건을 사지 않고는 배기지 못할 그런 메시지를 보낸다는 그런 전략이 되겠는데요. 어, Mcdonald는 홈페이지에 등록한 고객들의 휴대폰으로 주 일 회 정도 동일한 할인 쿠폰을 보내왔는데, 휴대전화에 도착한 쿠폰을 매장에 설치된 판독기에 대거나 직원들에게 제시하면 일정 금액을 깎아주는 방식으로 지금까지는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실시한 그 신개념의 그 마케팅 전략은 고객의 습관을 분석했다는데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말 점심시간에 커피를 구입하는 빈도가 높은 고객에게는 토요일 오전에 커피 할인 쿠폰을 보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그 습관적인 행동에 더욱더 그 강화 효과를 주는 그 strategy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 자주 이용하다가 요즘은 뜸한 고객이 있으면 과거, 과거에 자주 사먹던 제품의 할인 메시지를 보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잊고 있었던 추억의 맛을 되살려서 매장으로 발걸음을 돌리게 만드는 그런 전법이, 전략이 되겠는데요. 매번 똑같은 제품을 주문하는 손님에게는 신제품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여기에다가 파격적인 할인폭의 쿠폰까지 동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고객들은 기존 제품에 대한 충성도가 높은 만큼 화끈하게 깎아줘야만 신제품으로 관심을 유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Mcdonald가 할인 쿠폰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그만큼 일본 외식 시장의 그 경쟁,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이라는 어, 연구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본 Mcdonald는 다른 업체들이 도저히 따라오기 힘든 그런 방식과 시스템을 선택을 했는데 어느 업체보다도 많은 고객 수를 어, 무기로 사-, 어, 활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Mcdonald에서 실시하는 고객 맞춤형 할인 쿠폰이 효과를 보려면 방대한 양의 그 데이터가 축적이 되어야 합니다. Mcdonald 매장에 한 달에 한 번 이상 방문하는 고객은 약 삼천만 명에 달하는데 이 중에서 전자지갑 기능이 있는 휴대폰을 갖고 있어서 할인 쿠폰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고객만 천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